안녕하세요. 파인만입니다. 경계선 지능 아동을 키우는 부모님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과연 학교에 입학해서 학습적으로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상당히 의문을 가지고 있고 걱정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경계선 아이들을 다양한 연령대에서 이렇게 교육을 해보면 아무래도 좀 어렸을 때부터 이 부족한 인지적인 기능을 빨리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중재를 받은 학생들이 이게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더 또래 아동들과의 차이를 좀 줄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3학년 이상이 되면 아무래도 다루는 그런 수학 문제의 수준이 높아지기 때문에 아마 집에서 가르치고 계시는 아버님이나 어머님들이 상당히 답답해하고 왜 이걸 이해 못하나 하고 많이들 걱정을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초등학교 한 3학년, 4학년만 되더라도 치료센터에 가시면 대부분 학습치료 형태로 해서 수학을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런 학습치료를 받으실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학습치료는 별 효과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지적인 기능이 어느 정도 아이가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 단순히 문제풀이만을 기술을 가르쳐 준다고 해서 이 아이가 어떻게 낼지도 모르는 문제를 분석하고 풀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느냐 했을 때 별로 이렇게 상관성이 없는 거, 연관성이 없는 걸로 많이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런 거죠. 이미 40대 이상의 부모님들, 그리고 30대 후반과 40대 초반에 아니면 50대 초반에 있는 그런 학습 치료를 하시는 분들 모두가 주입식 교육으로 공식을 외우고 문제의 답을 찾는 거를 해오면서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마쳤거든요. 그건 뭐겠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문제를 분석하고 전략을 세우는 게 습관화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요즘 나오는 초등학교에서 교과 과정 자체가 또 스토리텔링으로 나와 있고요. 또 서술형 문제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학습에 맞춰서 치료를 하고 코칭을 해주려면 가르치는 사람인 우리부터 기존에 해왔던 방식을 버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문제를 이해해서 해결책을 찾아야 될지 과정을 만들어가는 과정 중심의 치료와 학습, 코칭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즉 그 말은 가르치는 부모님이나 치료사가 지금의 변화되어 있는 교육과정에 맞게 내가 가르치는 방법을 바꾸지 못하면 아이들에게 결국 답을 찾는 과정을 강요하게 돼 있고, 그것들을 계속 훈련시키기 위해서 늦은 밤까지 아이하고 전쟁을 치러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학습치료, 현재 이렇게 행해지고 있는 학습치료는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요즘 초등수학은 그렇게 쉽게 가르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다, 수준을 넘어섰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그런 전문적인 수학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러한 선생님을 꼭 찾아갔으면 합니다. 아마 좀 찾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이게 초등, 중등, 고등까지 이 경계선 지능 아동을 데리고 이끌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치료사는 아마 수도권에도 몇 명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저는 뭐 이렇게 이과를 나왔고 또 물리학을 전공하면서 나름 수학을 오랫동안 가르쳐 본 경력이 있어서 또한 이렇게 제가 이렇게 FIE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지적인 기능이 어떻게 향상이 돼야지 수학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제가 계속 연구하고 아이들에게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초등학교에서의 수학은 정말 수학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는 치료사가 좀 전문적으로 가르쳐야지, 그냥 내가 좀 수학을 풀 줄 안다 라고 해서 학습치료에 해주겠다 해서 접목시키는 것은 별로 좋지 않은 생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특히 경계선 지능 아동은요, 그렇게 인지적인 기능이 많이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요. 되도록이면 어렸을 때부터 경계선 지능이라고 진단을 받았다면 정말 전문가에게 맡겨서 정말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문제를 가지고 정말 이리 찢어보고 저리 찢어보고 이런 식으로 좀 문제를 좀 분해도 해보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진정으로 찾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분석하는 능력도 좀 갖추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하나씩 일반화 시켜나가는 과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뭐 서점만 가더라도 너무나 다양한 문제집이 있어요. 근데 그 문제집을 가지고 아이하고 끝내겠다라는 목표도 중요하지만 이게 문제집의 수준이 참 다르기 때문에 과연 그 모든 문제집을 다 풀어야 되느냐, 그럼 풀었다고 해서 실력이 향상되느냐는 것은 일반 아동에게는 어느 정도 어려운 문제를 풀고 문제의 양이 늘면 확실히 문제를 푸는 능력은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경계선 지능의 아동은 문제 하나를 제대로 풀 수 있어야지만이 바로 그 문제를 가지고 모델로 삼아서 그 문제와 새롭게 제시된 문제를 비교해 가면서 해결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많은 학교에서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수학 영역에서의 어떤 학습 장애를 겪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중에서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선생님을 만나면 수학에 대해서 흥미를 갖게 되고 다시 이제 수학에서의 능력이 일시적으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경계선 지능에 있는 아이들은 무엇보다도 인지기능을 향상시켜 준 다음에 수학 문제를 다 풀지 않고 정말 필요한 문제들을 가지고 비교하고 분석하면서 나름의 자신의 전략을 만드는 과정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꾸준히 세워져야 된다는 거. 그 습관을 갖춘 뒤에야 좀 더 높은 수준의 문제를 접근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계선 지능에 있는 아이들의 수학 공부는 아무한테나 맡기지 마시고요. 정말 그 아이들의 현재 인지적인 능력이 어느 수준까지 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그에 맞는 수학 공부를 찾아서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선생님을 꼭 만나셔야 되는 것. 그냥 선생님을 만나셔도 안 되고 정말 최고여야 된다라는 것을 저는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경계선 지능에 있는 아이들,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거는 부모님들이 나름 공부를 하신 분들이 내가 가르칠 수 있다라고 해서 가르치다가 아무래도 이제 어떤 기술적인 방법들을 습득하는 쪽으로 많은 훈련을 시키다가 정말로 아이가 자신의 인지적인 기능을 사용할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저한테 상담을 오시는 많은 분들의 고민 중 하나가 이렇게 어느새 4학년, 5학년, 6학년, 고학년이 되고 있고 또 되려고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더 이상 부모가 해주는 방법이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느끼시고 많이들 고민하고 저한테 연락을 오십니다. 만약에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아주 어린 경계선 지능 범위에 해당하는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이라면 좀 더 아이의 그런 치료 방향이나 이런 그런 치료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